월성의 축조와 고총의 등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로국이 성장하여 신라가 된 이후 광역을 통치하는 국가로 우뚝 선 모습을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고고학적 현상은 월성의 축조와 적성 목각묘 무덤 양식이 발전을 거듭한 결과 나타난 고총 무덤 양식이다. 특히 신라 지배층의 무덤이 고총 단계로의 전환되는 현상은 마립간 체제의 성립과 흐름을 같이 한다. 신라 성립 이후로 중심지인 경주 일대와 지방사회 각 요충지에는 토성이 축조됨으로써 지배집단과 일반민의 거주공간이 구분되는 현상이 나타난다. 경주 월성 축조와 관련하여서는 삼국사기 신라본기 파사 이사금 22년 조에는 2월에 성을 쌓아 월성이라 이름하였다. 7월에 왕이 월성으로 이거하였다는 기록이 보인다. 그러나 일제강점기 고고학 조사 결과 월성의 축조는 기록보다는 늦은 3세기 이후로 파악되었으며 이를 통해 늦어도 3세기 말에는 월성의 축조가 이루어졌을 것으로 보고 있다. 이 시기는 사로국이 주변을 복속해 나가던 시기와 궤를 같이 한다. 때문에 월성은 왕을 비롯한 지배층의 거처이자 방어시설로서 축조되었다고 할 수 있다. 월성 주변에는 사로국 시기의 주거지와 초기 고분부터 후대 마립간 시기 고분에 이르기까지, 즉 사로국과 신라 성립기를 아우르는 생활유적이 널리 분포해 있다. 하지만 이 일대에 월성이 축조되면서 사로국 시기 주공간은 점차 사라지고 고분 구역만 남게 되었다. 이러한 변화는 월성에 거주하는 지배층이 그 일대를 일반 백성과 격리된 자신들만의 생활구역으로 설정함으로써 지배 집단의 독점적 우월성을 확보하려 했음을 말해준다. 한편 월성의 배후 지역을 비롯한 주변에는 도당산, 토성, 남산, 토성 명활산, 토성 등이 연이어 축조되었다. 이들 토성은 왕성인 월성에 대한 보조적 기능을 담당하였으며 남당회의를 열거나 또는 외적의 침입을 방어하기 위한 시설로 활용되었다. 4세기에 접어들면서 월성 축조와 같은 대규모 토목사업이 진행되었다는 것은 신라의 성립을 말해주는 징표이다. 이것은 곧 이 무렵 신라 왕권이 인력을 대규모로 동원하여 조직하고 관리하는 체계를 갖추었고 또한 이러한 체계를 지속적으로 유지 운영시킬 수 있는 집권력을 확보하고 있었음을 말해주기 때문이다. 바꾸어 말하면 국가적 조직체로서의 신라를 성립을 상정할 수 있다. 한편 이 무렵부터 적성 묘각묘가 출현되면서 대형 고분이 월성 북편에 밀집하는 현상이 관찰된다. 대형 목각묘들이 경주 전역에 걸쳐 분포했던 이전 시기와 달리 월성을 중심으로 한 지역 한편에서만 지배층의 무덤이 집중되어 나타나는 것은 곧 신라의 지배 집단이 월성을 중심으로 결집한 결과로 이해할 수 있다.
이러한 변화를 거치면서 진한을 구성하던 여러 소국은 나라 이름과 주권을 상실하며 점차 신라의 지방으로 편제되어 갔고 사로국과 지방 소국의 관계는 왕경과 지방의 관계로 재편되었다. 그에 따라 영남지역 일대의 정치력과 경제력은 차츰 왕경으로 집중되어 갔지만 아직 중앙집권적 지배체제가 제대로 갖추어지지 못한 탓에 지방의 토착층 또한 상당한 권력 자치를 누렸다. 대신 신라의 중앙 권력은 지방 세력에게 일정량의 공납을 부담시키는 방식으로 지배력을 행사하는 간접 지배를 통해 지방을 다스려 나갔던 것으로 보인다.